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영이에요. 여러분, 제가 지금 어디 가고 있냐면요. 제가 혼자 있죠 지금. 저 지금 지영이네 집 가고 있어요. 지영이가 지난 월요일에 드디어 첫 독립에 성공했습니다. 예! 박수! 그래서 제가 지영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어떻게 잘 해놓고 살고 있는지 지금 지영이네 집 가고 있어요. 같이 가요. 지영이네 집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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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겼습니다. 이렇게. 어! 스프라이트 연락주세요.
자, 자, 그리고
그리고 <laughs> 모자 쓴 폼롤러.
모자 쓴 폼롤러. 얘가 너무 주름, 주름져가지고 우선 어떻게 해놨어. 진짜.
여러분, 이게 기억나시나요? 이거 뭔지 기억나시나요?
자, 빨리 오백 원 내. 빨리 넣어줘.
여러분, 사실 이 소품의 뭐지? 그 정체는 저금통이었습니다. 전환기 아니에요. 오!
은근 많이 있죠?
오! 꽤나 뭐가 많습니다. 아, 또 얘를 향수에, 아니 향수가 아니라 디퓨저에 가려놨는데 지영이가 받은 사, 상패, 아, 초점, 됐다.
상판 거.
지영이가 받은 상패도 있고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
할리갈리.
하려고 미리 꺼내 놓았고.
좋아요, 할리갈리.
시작. 내세요. 예! 자, 고.
야, 에.
고고고.
오, 끝났어?
끝. 감사합니다. 윈, 윈, 윈.
자취는 역시 배달 음식.
배떡 처음 먹어본다.
배떡. 배떡 로제 떡볶이 지영이가 처음 먹어본대요. 저도 처음 먹어봐요.
가볼까요? 어, 나 이 흰 이거 어떡하지?
어, 이거 튀김, 튀김 보이시나요? 오, 오, 너무 맛있어 보여.
마음이 급해. 마음이 급해.
오, 배고파. 예, 식사 시작!
먹어, 먹어.
시작! 우!
단무지.
펩시도 연락주세요.
너는 스프라이트가 좋아.
스프라이트.
음. <laughs> 펩시가 좋아.
<laughs> 선택지 듣지도 않음. 아! 아니야, 나 펩시, 코카콜라.
코카콜라가 좋아. 코카콜라?
응.
너 블라인드 테스트 맞출 수 있어?
그럴 것 같은데?
해볼래, 이따가?
맛이 다르잖아. 엄청 다르잖아.
엄청 달라?
응.
자, 지영이가 자신만만했던 블라인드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정답을 먼저 공개하겠습니다. 자, 여기 일, 이, 삼, 사 써있고요.
그럼 재미없는 거 아니야?
순서가. 네. 너 기준으로 오른쪽이 일 번이야.
응.
네, 지금부터 Let's go!
어딨어? 이거야?
네, 맞습니다.
일 번?
네, 일 번.
코카콜라.
네, 코카콜라.
이게 일 번 자리야?
일 번이 코카콜라. 네.
이 번?
네.
삼 번 어디서 삼 번?
<laughs> 네, 그게 삼 번. 네.
이거 사이다, 이거 스프라이트.
아, 삼 번이 칠성, 이 번이 스프라이트.
어, 스프라이트.
스프라이트, 네.
웃겨. 응. 그리고 사 번?
사 번, 네.
이거? 이거 딱 봐도 그건데? 아닌데 이게 코카콜라인가? 응? 응?
네, 일 번, 그게 일 번.
어?
<laughs> 네, 헷갈린다 했지. <laughs> 난 이거 절대 몰라. 신기하지?
아, 그, 그, 특유의 펩시 맛이. 어? 왜 똑같지? 어? 나 이거 아까 뭐라고 했어? 나 코카콜라라고 했지?
어, 코카콜라.
어? 이러다 다 마시겠다. 아, 그래. 나 이거 코카콜라, 이거 펩시.
일, 자, 그러면 정리. 일 번이 코카콜라, 이 번이, 삼 번이
코카콜라? 스프라이트? 내가 아까 그랬지. 삼 번은 사이다.
칠성 사이다.
어.
그리고 사 번이
내가 뭐라 했어? 펩시?
펩시. 사 번이 펩시. 확정?
응. 응. 확정. 땅땅땅.
오케이!
벗어?
네!
간다?
네!
어디서 있어? 정답. 어디서 있어?
다 틀렸습니다. <laughs> 다 틀렸습니다. 예.
펩시.
사 번이 칠성 사이다.
나 왜 이거 사이다 같았지?
그래, 사이다랑 콜라도 구분이 안 된다니까.
어머, 야, 눈 뜨고 보니까 <laughs> 코카콜라야.
<laughs> 아, 너무 웃겨.
삼 번 뭐라고? 아, 스프라이트.
삼 번 스프라이트.
그러네. 스프라이트 마시네. <laughs> 이제.
<laughs> 어때? 더 청량해 보여? <laughs> 저희는 앞으로 그냥 아무거나 <laughs> 손에 집히는 대로.
나 맨날 사이다만 골라 마셨는데.
저도 저도요.
<laughs> 맨날 식당 가서도.
<laughs> 굳이 굳이. 굳이 굳이 나는 전 사이다요.
맞아.
콜라 너무 헤비해 막 이러면서.
맞아, 맞아. 너무 달고 식사랑 안 어울린다고 난 느꼈거든. 근데 뭐 똑같은 맛이었네. <laughs> 너 왜 쓰러져?
<laughs> 너무 웃겨.
빨리 일로 와.
아, 너무 웃겨. 네, 아무튼 알겠습니다. 네, 지영이는 여러분 아주 잘 살고 있고요. <laughs> 워낙 혼자서도 잘 살.
아, 나 혼자 있으니까 너무 좋아.
아, 그래.
어, 너무 좋은데?
<laughs> 야, 가족들이 속상해해.
아, 좋은데 집에 가고 싶어.
어머니 아버지가. <laughs> 아, 그래요?
응.
왜요? 아, 너무 피곤해서?
아, 너무 힘들어. 아, 너무 힘들어.
<laughs> 사실 <clears throat> 아까 안 보여드렸지만 저기 살짝 짐이, <laughs> 짐이 살짝 쌓여 있습니다.
아, 이 옷장 언제 치울 거야? 옷 정리 어떻게 할 거야?
<laughs> 옷장에 쑤셔 박아놨어요.
아.
<laughs> 여러분, 저희가 정말 오랜만에 <laughs> 왔죠?
맞아, 영상 기다리는 사람이 엄청 많아.
정말 오랜만에. 그쵸.
언제 올라오니?
아이, 참. <laughs> 저희 근데 인, 인스타는 그래도 좀 <laughs> 그쵸.
안 해.
저희 개인 계정을 <laughs> 들어오시면. 근데 이제 저희가 또 구월, 시월에는 조금 일정이 빠듯하게 잡힐 것 같아요. 이제 축제 기간이고 하니까 저희 공연도 많이 또 보러 와주시고 또 조만간,
<laughs> 미안.
조만간 안무 영상도 하나 올릴게요. <laughs>
그래.
네, 안무 영상.
하, 하자.
안무 영상도 뭐. 그, 아, 네. 아무튼 저희는 공연 일정을 곧, 네, 올려드릴게요. 공연 꼭 보러 오세요, 여러분. 보러 와서 저희랑 사진도 많이 찍고 영상도 찍으시고 저희 또 춤추는 것도 많이 응원해주시고 해주세요.
네.
네, 그러면 저희는 또 네, 진짜 진짜 조만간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또 놀러와.
주말에 뭐? 주말에?
어.
주말에 갑시다. 그러면 우리 공연 끝나고 가면 되겠다.
오케이.
공연 한강에서 공연하고 한강에서 놀면 재밌겠다.
근데 공연하면 우린 바로 집 가야 되잖아.
집 가야지. <laughs>
<laughs> 밥도 밥도 먹을 때도 있고 안 먹을 때도 있고 빨리 집이나 가자 이럴 때도 있고.
야, 밥 먹을래? 아니, 집에 가자.
힘들어 힘들어. 아 힘들어.
여러분, <laughs> 여러분 저희가 공연을 삼십 분밖에 안 해도 <laughs> 정말 저희의 모든 체력을 다 쏟는다는 걸, 정말 사력을 다한다는 걸 여러분 알아주세요.
생각만 해도 힘들어. 아, 토 나올 것 같아 진짜. 계속 헥헥거리면서 야씨 숨 숨 쉬어 숨 쉬어.
<laughs> 지영이가 옆에서 계속 숨쉬어, 후, 숨쉬어, 숨쉬어. <laughs> 거의 심호흡을 막 인공호흡 하듯이 숨쉬어, 숨쉬어를 막.
아
아, 근데 저희가 맞아 좀 유튜브에 이런 공연 비하인드나 이런 것도 좀 올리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댓글로 저희 어떤 콘텐츠 했으면 좋겠는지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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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주세요. 저희가 그러면 그런 거는 <laughs> 쓸 수 있으니, 아니 찍을 수 있으니까.
그래요.
네, 저희는 이제 진짜 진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laughs> 진짜 네, 진짜 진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빨리 꺼버리자. 빨리 인사 빨리 마지막.
네, 오케이 오케이.
자,
여러분 안녕, 바이바이.
안녕.